한국 사람 집들이 이거 살 선물. 아, 이게 귀엽다. 한국 사람 집들이 음식 준비 그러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빠랑 같이 해본 집들이 할 거예요. 오늘은 보자 한국 문화 집들이 어떻게 같이 보자 여러분. 오빠, 보통 라오스 문화 집들이 이거 아침에 모임 있어. 그리고 친구 가족 형제 그 만나요 아침에. 왜 한국 사람 오전?
마음대로. 오후 또는 밤에 있어.
아,
아침 잘 안 해. 오전 또는 밤에.
진짜요? 왜 라오스 문화 만약에 아침 모임 친구 만나요. 아침 공기 좋아요. 그리고 생각 행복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 한국 사람 집들이 이거 살 선물. 아이야. 라오스 과일 꽃 그리고 돈 그리고 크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왔다, 웬 쌀이야?
쌀 선물이다.
아, 이게 귀엽다.
컨키, 강아지 괜찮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아, 다행이네.
아, 안녕하세요.
얘는 앉기만 하면 조용해지거든.
언니, 오빠.
12살, 12살.
12살, 와.
7살.
안녕. 낯설지?
이름 뭐예요?
아,
미루.
미루.
제 희동이.
새두렁이.
희동이 얘 샤넬.
산에. 와. 건집 라오스에서 개 키웠다.
자가기로.
한국 사람 집들이 음식 준비 그러게요.
내가 먹는 한다고. 어머님도 어머님 스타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려놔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뭐라 했냐면 어머님도 어머님 스타일 있으니까 아침에 드시는 거잖아요. 우리는 안 먹어요. 이렇게 얘기했어가지고.
있었어요?
몇 시간 감지 않아?
맛있네.
아니, 감기는 아닌데
감기?
에어컨 잠깐 바람.
언니도 도강거렸잖아.
에어컨 청소한다고.
좀 됐지.
아니, 그 전부터 불만이었는데.
지옥이다.
오늘은 국은 엔센 도착했어요.
아, 이거 핀번 왔네?
네.
음.
드디어 왔구나.
유튜브 1000명 되다. 그리고 이거.
이거 있어야 이제 수익 창출할 수 있어. 이거 오늘 등록하면 되겠다. 이제 앞으로 수익 창출 되겠는데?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 어디 가요?
전주 한옥마을. 먹을거리도 많고 구경거리도 많아.
한옥마을.
여러분, 한국 사람 많이 사랑해요. 만약에 라오스 김치 부부 사랑해요.
어, 어, 어.
4년, 5년 그거 싫어요. 그냥 먹어 이거.
아니? 언니는 아니야.
<laughs>
언니는 아니야.
전주 한옥마을이야. 여기.
ทุกคนมื้อนี้เฮามาหมู่บ้านที่เก่าแก่อยู่เกาหลีเนาะเฮามาเบิ่งนำกันว่าทางในมันสิเป็นแนวใด
요게 이제 그 판소리나 그게 보관하는.
음.
저 담배 하나 줘봐. 저 없어?
돈을 안 갖고 왔어.
이거 하면은 이게 이렇게 하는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돈을 안 갖고 왔어.
이렇게 헌기 생각 있어요.
돈을 안 갖고 왔어.
헌기.
있어?
하나를 좀 돌리고
아니, 거기다 집어넣어야 되잖아. 아!
음.
떨어졌어.
이거 전동 바이크네.
이게 전주. 아, 한번 귀여워.
이게 내가 이렇게 해준 거야.
이거 이렇게. 이게 이것도 대여해서 있는 거야.
요거 이렇게
대여해서.
네.
옛날 그거.
여기로 가자.
정도.
사람 많아. 이게 김치전.
네.
김치전. 이거는 김치. 알아?
아, 이게 전주 비빔밥이네.
예, 이게 원조 전주 비빔밥.
이게 전주 육회 비빔밥? 네모 스티커 뭐야?
이거는 저건데? 달콤 매콤.
아, 이거 이제, 야, 쫀득이 하나씩 나오네, 하나씩.
네, 하나씩 나오지.
뜯어봐. 이거 뭐, 맛있어.
뭘 사가?
뜯어봐.
이거 라오스 사람 아이 먹어요.
이거 나올 수 있어, 쫀득이.
있어요.
많이 있어?
많이 있어요. 집 엄마 있어요.
먹어봐. 맛 똑같나 먹어봐.
뜯어서.
그러면 맛없어. 그래, 언니 하나 줘.
조금씩. 이렇게 봐봐. 이거를
이렇게.
그래, 그렇게 먹어야 돼.
그렇게 뜯어서 먹자. 맛있어. 그렇게 먹어봐. 이거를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뜯어서 이거를 이렇게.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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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어. 먹어봐. 어때? 어때 맛이?
보세요.
뭐야, 이거.
언니, 맛있겠다.
어.
맛이 어떤가 먹어보자.
아니.
너 먹어봐. 펑케 먹어. 펑케 먼저 먹어. 이거 작은 거 먼저 먹어. 맛봐.
이거 한.
어때 맛이?
쌤.
맛있어?
경암동 철길마을. 기차 지금 안 다니지?
안 다니.
예, 지금 안 다녀.
어.
달고나 여기 3,000원씩이요. 만드는 거예요.
맛있다. 옛날 과자, 한국 옛날 과자.
아, 한국에 나가.
불량식품. 어때? 아, 맛있다.
있어요?
향긋하네. 부드럽고.
어, 멀어.
많이
일로.
와.
추워. 아니, 군산 선유도야, 선유도. 바다 이거 처음 보다. <laughs>
베트남 많이 있어요. 아, 기독사원 길 앞에 걷다 조금 5분 바다 있어.
응, 응.
네.
옛날 두 개?
응.
여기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따뜻하게.
펑키, 라오스 바다 없지?
없어요.
처음 봤지?
아니요. 베트남 공부 베트남 있어요.
봤어?
봤어.
어.
많이 봤어요.
아. <laughs>
한국어다 보다 건희 어때요? 마음 그리고 건희 살라 같이 오빠.
좋아.
진짜 말해요.
진짜.
제대로 얘기해.
최고.
<laughs> 진짜요?
순년. 순년.
옛날에 오빠 혼자 살아요. 하지만 지금 건희 같이 살아요. 지금 아다 문관 올라가다 도로 비싸요. 그리고 건희 안 일하다 돈 안 벌어.
응.
그냥 집에 있어요.
응.
<laughs> 그리고 매일매일 돈 오빠 쓰다. 오빠 생각 어때요?
괜찮아.
<laughs> 진짜요?
돈 많이 못 벌면 조금 쓰면 돼. 돈보다는 행복이 중요해.
하지만 건희 음식 이거 먹고 비싸요. 왜 아시안 마트 가다 괜찮아요?
응, 괜찮아. 지금 한국어 공부만 열심히 해.
알았어요.
언니가 아는 데까지는 한국말을 많이 이제 하게끔 해줄 테니까 열심히 공부 열심히 해서 저기 뭐야 통역사 해, 통역사.
네. 네. 지금 문관 모두 올라가다 혼자 일하다 안 돼. 두 명 일하다 괜찮아요. 건희 생각. 앞으로 한국어 공부 끝났어요. 아르바이트 일하다 조금 괜찮아요.
그 구독자 물박사님께서 큰끼 선물 주셨어.
네. 와, 이거 뭐지? 와?
상품권 선물 주셨어.
이거 어떻게 사용해요?
그거 롯데 마트, 뭐 롯데 시네마 극장
30만 원.
30만 원이냐?
<laughs>
대박.
이거 한국 사람 사용해? 돈 헌금 이거.
돈 똑같지? 그렇지, 상품권.
아,
롯데 관련된 데 가서 살 수 있는 거야.
진짜요? 구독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와, 한국 사람 좋아요.
<laughs>